인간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온기가 되게 좋네요.
예. 이 띠보다는 더 좋은 띠가 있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 기운이 너무 좋아.
아, 그래요?
이분들은 바닷가 쪽으로는 가지 마.
바닷가 쪽으로.
바닷가 쪽으로는 웬만하면 안 갔으면 좋겠어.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고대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저희 오늘은 뱀띠분들의 운세 좀 드려보려고 가져왔어요.
예. 예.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지금?
뱀띠분들은 너무 올해 기운이 너무 좋아.
아, 그래요?
예. 너무 좋은데 기운도 좋고 올해 뭐 문서운도 들었네. 문서운이 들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금전도 잡아야 되고, 제가 봤을 때 결혼도 해야 되고, 36살이면 결혼도 해야 되고, 뭐 좋은 인연도 들어오고, 뱀띠 아들이 머리가 좋거든.
네네네네. 네네네.
뭐 공직에 있는 사람들, 종사하는 사람들 시키고, 뭐 장사하는 사람들 시키고, 뭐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을 거야.
네네네.
영업하는 사람들 시키고.
네네네.
그래서 뱀띠 분들은 올해는 운이 좋으니까 올 내년에는 너무 좋단다. 기운도 또 좋고 막 뭘 해도 뭐 잘 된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뭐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면 네네네네.
그런 부분에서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고, 뭐 다른 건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뱀띠 분들은 올해 뭘 한 개 잡아야 돼.
네. 아, 그래요?
문수를 잡든 인간을 잡든 뭐 하여튼간 막 돈을 잡든 뭐 잡아야 돼.
뭔가 되게 큰 게 하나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뱀띠 다리 좋단단다.
시기는 그럼
머리 숭숭장궁한답니다.
아, 그래요?
예.
시기 같은 것도 좀 얼추 나오는 게 있을까요?
예.
선생님? 어느 시기쯤인지.
시기는 한 9월 달부터 10월, 11월, 10월, 11월만 좀 피해갔으면 좋겠어.
아, 그래요?
10월 달, 11월 달. 10월 달, 11월 달만 좀 피해가면 뭐 36이나 48이나 61나 그때는 좀 피해갔으면 좋겠어. 그럼 막 숭숭장궁한답니다.
너무 좋네요. 그럼 뱀띠분들 나이대별로도 한번 알아볼 건데 가장 먼저 36살 뱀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예. 36살이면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결혼이나 그런 집 운이 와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잘, 예, 이번 달은 별로고 7, 8월 달부터 8월 달, 9월 달 그때 뭐 좋은 인연을 잡았으면 좋겠어.
네네네. 네.
안 늦으면 내년 이제 12월 달, 1월 달 그때 또 인연이 좀 들어온다거든요.
네네네.
결혼 운도 있고 좀 문서운도 있고 다 들었단다 지금.
네네네.
금전도 들었고
네네네.
집안에서 땅이라든지 능가줄 그럴 일이 있다네요. 문수를 잡아야 된다.
아, 네네네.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분들 좀 결혼할 운기도 들어와 있는 걸로 보이네요.
예, 결혼할 운이 들어와 있네.
좋습니다. 그럼 경사날 일이 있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그렇죠. 경살날이지. 이것도 경살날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다음 48살 뱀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40년대는 지금 뭐 공무원 종사하는 사람도 있을 끼고 장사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괜찮다.
네네.
나쁘진 않아 지금.
음.
승승장구한단다.
아, 그래요?
예. 근데 돈이 좀 세네. 돈도 세고 막 머리 항상 예민하다. 지금 어디서 예민할 때는 48살이요.
음.
지금 어디서 예민할 때거든요.
네네네.
뱀띠들이 보면 어디서 예민해. 그래서 좀 예민한 이거 신경을 좀 많이 쓰지 말란다.
음.
신경을 너무 많이 쓴단다.
음. 네네네.
아무것도 아닌데 신경 쓰면 좀 성격이 좀 다혈질이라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답니다.
음.
아무것도 아닌 거 생각을 너무 많이 가지는 기라.
성격을 조금 죽이시는 게.
예, 좀 죽였으면 좋겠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분들 그래도 운기 자체는 하반기에 좋아 보이는 거죠?
예, 나쁘진 않아. 좋아.
음.
기운은 좋아, 지금.
아,
너무 좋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파이팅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뱀띠 분들 파이팅 하시고, 오늘 잘 될 것 같아. 예.
마지막으로 선생님 60세 뱀띠분들 한 번만 여쭤볼게요.
예. 60세 뱀띠 분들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저지르지 말고 그냥 집에 그냥 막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막 성격이 급해.
네네네. 음.
뱀띠들 좀 급하거든요. 한 번씩 쿡 숨겨뒀다가 쿡 뱉는 게 있어.
네네네네. 음.
우리가 뱀이 뭡니까? 독을 푼다 이거 한 번씩.
그렇죠.
예. 그런 걸 싹 삭아야 돼. 너무 표를 내면 안 돼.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좀 좋은 운기가 있다면 하나만 뽑아주실 수 있으세요, 선생님?
지금 금전도 들어가 있고 문서도 들어가 있고 인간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 지금.
아, 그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운기가 되게 좋네요.
예. 이 띠보다는 더 좋은 띠가 있어 지금.
아, 그래요? 아직 소개는 안 된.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뱀띠분들 내년이 또 뱀의 해잖아요.
예. 예.
내년으로 갈수록 운기가 그럼 더 좋아질까요?
예, 좋아집니다. 좋다고 생각. 내가 봤을 때는 그 기운이 너무 좋아.
아, 그래요?
이분들은 바닷가 쪽으로는 가지 마.
바닷가 쪽으로.
바닷가 쪽으로는 웬만하면 안 갔으면 좋겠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뱀띠분들 하반기 운세 이야기 나눠보았고요.
예, 산 쪽으로 많이 다녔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뱀띠분들에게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예. 예. 그리고 올해는 뱀띠분들 작년, 재작년 좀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막 몇 년 동안 힘든 사람도 있었겠지만, 이제 올해부터 이제 운이 들어오니까, 또 좋은 인연 만나고 또 좋은 또 기운 받아가지고 또 사업도 번창하시고 또 땅 쪽으로도 일한 분도 있을 끼고 막 다 틀리지만은 올해는 운이 좋으니까 뭐 저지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다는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네네, 그럼요. 오늘은 그냥 나이만 보고 해주신 거기 때문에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